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뭐냐. 언니는 왜 인도 여행을 하고 싶었어?
글쎄.
인도 여행을 가게 된 건 엄청 대단한 이유는 아니었다. 여행하기 힘든 여행지 절대 가지 마세요. 영상 속 사람들이 말하는 인도가 문득 궁금해졌다. 인도에서는 인간의 본질을 느낄 수 있다고? 2025년 마음의 준비도 할 새 없이 인도행 티켓을 끊었다. 마음의 준비 없이 간 인도는 인도에 대한 걱정이 가득하다는 것을 안다는 듯 우리를 밀어냈다. 아직 많은 사람들에게 미지나라인 인도에서 우리는 천천히 적응해 나갔다.
세 개 시키자.
비빔밥이랑 짬뽕이랑. 양 너무 많은 거 같지 않아? 응? 아니 지금이 뭐 인도의 겨울이라며. 겨울을 모르는 것 같은데. 일로 쭉 가면 돼 그냥. 여기에 뭐 테러를 당해서 총알 자국이 있다는 식당을 갈 건데요.
진짜 말을 못하겠다. 냄새가 너무 나요. 여기입니다. 사람 너무 많은데? 예. 사람 너무 많아. 자리가 있나 봐요, 여기에. 뭔가. 뭐 2층이 있어? 야, 2층이 더 시원하다.
시원해, 여기가. 뒤에는 안 좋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옮겼어요, 맥도날드로. 뭄바이 맛집은 맥도날드예요. 그리고 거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마도 음식이 1시간 넘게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그 근처에 있거든요, 맥도날드. 너무 배가 너무 고플 것 같아서 예민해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서빙을 해줘요. 이렇게 놓으면은 갖다 주세요. 카운터에서 받는 걸 썼는데 오늘 현금으로 결제했거든요. 처음으로 맥도날드 와서. 근데 이거 좋네요.
계란도 있어, 아래.
그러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맵다고 왜 말 안 해줬냐?
맥도날드가 최고다.
그리고 인도 맥도날드 특징 알려드릴까요? 양상추를 뿌려요. 되게 찹찹찹 돼 있어. 와, 많이 맵다. 얘 먹으니까 매운 게 확 올라와.
본인들이 능력이 있나 봐요. 발전된 도시 뭄바이. 우리가 약간 잘 사는 동네에서도 못 사는 쪽에 있었던 것 같지?
잘 사는 동네는 맞아.
여기? 왠 줄 알아? 차가 달라.
맞아.
외제차가 개 많아. 하지만 외제차는 한국이 더 많지. 우리도 거지 아니야. 우리 거지로 보지 마.
그래, 나 그지. 보이긴 해. 근데 아니야.
거의 철수다, 철수.
이제 가서 저희 뭐 할 건지 아세요? 이집트 계획 짜야 돼요. <laughs> 우와, 여기 되게 좋다. 이게 그래서 1위 그건가 봐.
와, 이게 100년 된 호텔.
와. 여기가 그거지. 뭄바이 테러 일어난 거.
맞아, 맞아. 여기가 뭄바이 테러가 일어난 곳인데, 어머, 어머! 어머. 버스랑 장난 좀 쳤어. 3일 만에 그 테러가 그거 됐대요. 능력이 있나 봐요. 저분. 저분은 body가 hot body시네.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그니까.
나는 약간 마음의 여유가 넘치는 스타일은 아니야.
어.
사실 저도 여행을 많이 해보고 많이 느낀 거지만 어차피 다 못 봐. 그 갔을 때 다 못 봐. 그게 세상의 이치고 여행의 이치거든요. 근데 다 보려고 뭐라도 하나 더 보려고 하는 그 마음을 나는 알면서 뭐야?
맞아.
Hi. 저희는 지금 스타벅스에 왔고요. 딸기잼 먹고 싶어서, 나 딸기잼 좋아하거든요. 그 딸기잼. 오. 이거는 진짜 개커. 보여요? 숟가락이 무슨 우리 아빠 숟가락보다 더 커. 에? 막 케이크랑. 케이크만.
와우. 예쁘다.
갈매기야? 비둘기.
세상에 사람 반이 여기 있잖아, 지금. <laughs> 여기 장난 아니에요. 새똥 먹기 딱 좋아.
장난 아니야. 진짜 동안 새가 지금 몇십 마리가 있는 거야.
다 새거든요. 지금 이파리처럼 보이는 게. 또 예쁘긴 해요. 짜증나게.
눈만, 시각만 보이면 진짜 이쁜 곳이야. 근데 진짜 시각만 봐야 돼.
아, 씨발, 트름을 내 귀에다가 해. 뭘 봐, 이씨. 짜증나게. 아니야, 너 착하잖아. 우리 착하자. 나 진짜 착한 사람이거든? 근데 여기 날 나쁘게 해. 근데 공사를 하고 계세요.
안 찍을게요. 저 안 찍을래요.
여기서 찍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은 포즈 왜 두 번 해? 하나, 둘, 셋. Good, good. 조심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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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Oh my god, oh my god.
How are you?
아, 여기서 대화를 어떻게 한다고 대화를 시켜.
Where are you?
Korea, Korea.
Korea, okay.
Korea.
Selfie later. One photo, please.
No thanks.
One photo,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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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No, no, no. No. 나를 화나게 하지 마. 사진 찍어달래.
좋네. 아, 진짜 이제부터 나 사진 찍으려면 500 할 거야.
<laughs>
500. 해야지. 나도 흥정해야지. 장난쳐? 쟤네도 사진 찍으면 돈 달라 하잖아. 찍어줘, 찍어줘 하고 찍어요. 돈 달래. 자기 찍은 돈. 그래놓고 우리한테 사진 왜 같이 찍어달라 해. 그래. 미안한데 나 한국 물가라서 500, 100 안 되겠어.
<laughs>
10,000원 받아야겠어. 한 컷에. 아니, 10,000원이 뭐야. 요즘에 누가 사진 하나에 10,000원에 한 50,000원 해야지. 그럼 내가 디스카운트 해준다. 50,000원 너무 비싸니까. 20,000원? 이렇게 다. 와, 대단해.
그니까. 포르쉐를 이렇게 타고 계세요.
보여줘봐. <laughs> 포르쉐 저렇게.
힙하다. 이게 힙이지. 다 본 거야, 우리 볼 거?
봐봐.
아, 맞다.
그리고 왜 이렇게 아 그리고 있죠. 인도 도시 중에 제일 도시적이에요.
응, 맞아. 이거 보는 인도 사람 있으면 나, 아, 다들 안 씻는 거 왜 그러는 거예요? 나 진짜 너무 <laughs> 궁금해. 왜 안 씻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무례할 수 있어. 뭔가 이유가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니까 이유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왜 안 씻는 거예요? 혹시 아세요? 아, 우리 세븐일레븐 가자.
싫어하는 걸 25분 걸어서?
어.
그래 가보자.
저희 세븐일레븐 가볼게요.
뭄바이에서 세븐일레븐 가기.
세븐일레븐 가보기. 어, good. 오, 따라서 건너. Hey, hey, hey. 아무도 안 지키는데 신호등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뭄바이 왔어요 나.
걷는 척 해봐, 걷는 척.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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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 사차! 한국 가고 싶어. 보험료 받고.
유튜브 각도 잡고 한국도 가고. <laughs>
조금 다치고.
나는 좋아.
<laughs> 멋있다. 이런 게 있다고 했거든? 약간 길거리 그런 거. 근데 잘 깎으신다.
꽤 깔끔.
어?
일자 완전 일자로. 여기 뭐지? 물어볼까?
뭔데?
몰라. 공원이 잘 돼 있어서.
공원인가 봐요. 응?
야, 너 귀엽다, 얘.
얼마나 여자 주인공이 죽어.
오.
그래? 근데 죽으면 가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거야. 여자 주인공이 사실은 엄청나게 싸가지 없게 살아가지고 아, 지옥을 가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바뀐 거야.
아.
뭐가? 죽은 사람의 그 프로필이.
Oh my God.
그래서 천국을 간 거야.
어떡해. 그럼 지옥 가는 어떻게 돼?
자기가 아닌 사람을 연기하고 지내야 되는 거야, 거기서.
그래서?
왜냐면 거기는 모든 사람이 다 착하고 선하고 막 그렇거든.
착해? 그래서.
자기가 아닌 착한 삶을 사는 그런 이야기예요.
아, 그러면서 막 뉘우치는? 안 뉘우쳐. 이렇게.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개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있는. 언니 이거 진짜 봐봐. 진짜 재밌어. 그리고 이제 보면서 <gasps> 아, 미친. 약간 이렇게 하면서 봐.
현봐, 현봐.
현지 바이브.
현봐.
저기 누가 면도하고 계세요? <gasps> 우왕. 절로 가라는 거거든? 절로 못 갈 것 같지?
어디로? 저 사이로 가래?
어.
가자.
아, 저기야, 저기, 여기.
내가 이거 쓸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그냥 나올 것 같아서 나 못 가겠어. 아가, 진짜, 야. 혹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나다니는 건가?
야, 진짜 함께 지내. 아까 그 남자 옆에 보인.
라따뚜이! <laughs> <laughs> 몰라, 밑에 잘 보고 가라. 여기는 조금 무섭다잉. 눈빛이.
너 되게 약간 똑같은 눈빛인데 장소에 따라 다르게 느끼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와!
이게 뭐야? 이 동네 뭐야?
여기로 가래.
아니 고양이가 많은데 왜 안 잡아먹어? 빨리 잡아먹어. 쥐.
일로 가래, 일로.
하면 안 무서워. 나 쥐 나올까 봐.
안 나와, 안 나와. 여기 고양이 있잖아, 고양이. 그래, 너네 고양이를 키워라. 야, 여기 왜 삼성 있냐? 거의 다 왔습니다. 나 여기서 그거 많이 들었어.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약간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위로하는 노래를 진짜 많이 들었다.
매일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가끔은 너무 서러워.
어, 여기다.
아하. K-noodles.
어, 물티슈 있어, 물티슈. 아, 플라스틱 이게.
얼굴 닦는 거.
네?
그러니까 나도 좀 놀랬어.
이거 뭐야? 응? 뭐라고? 빵. 빨리 먹고 빨리 내려갈게요. 5분 순삭 알죠? 5분이면 충분하지. 순삭도 아니야.
Hello.
2025년 2월 7일 인도 시간 밤 11시 31분. 어쩌다 보니 동생이랑 다른 칸 기차를 타게 되었다. 다른 칸을 탔지만 탈 수 있음에 감사하는 중이다. 인도를 도착한 지 8일째. 벌써 일주일이 넘었다니. 도착한 후 처음에는 마냥 힘들었다. 8일이 지난 지금은 인도도 사람 사는 곳이며 착한 사람은 존재하고 저들이 보내는 시선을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문득 우리가 정말 궁금하고 신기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만약 내가 이렇게 여행할 수 없는 환경에서 자라 내 바운더리에 외지인이 들어왔을 때 저들처럼 신기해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인도라는 곳은 사람의 본질, 본능을 잘 느낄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다. 나 또한 배움이 없었더라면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지금 나의 모습, 환경, 배울 수 있음, 경험할 수 있음에, 그리고 이러한 마음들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함을 가지게 되었다. 인도라는 곳은 참 신비한 곳이다.